안녕하세요. 어라운즈 아카데미 원장 제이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토픽은 채드윅 오픈하우스입니다. 보시다시피 채드윅 오픈하우스는 십일월 십오일 아홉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에는 열 시부터 등록이 시작이 되는데 어, 제가 말씀드릴 그런 유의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아무리 열 시부터 시작이지만 아홉 시 반부터는 컴퓨터 앞에 앉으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전 같은 경우는 이게 셧다운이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홈페이지 자체가 요즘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미리 준비를 해두시는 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하시다 보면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에 맞춰서 그러니까 잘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 가셔야 되냐면 admission으로 가셔서 캘린더 링크를 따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팝업 링크로 가셔도 됩니다. 지금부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어, 노트에 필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오픈하우스 등록하실 때 물어보는 게 일 번 학부모 이름입니다. 영어로 당연히 first name, last name 써주시면 좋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하냐면 워드에 쳐놓으신 다음에 미리 해놓으신 다음에 copy and paste, 그러니까 복사랑 붙여넣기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락처, 이메일 주소, 몇 명이 참석하는지, 그리고 지원하는 학년, 뭐 pre-K인지 kinder인지 지원인지, 그리고 아이 이름, 그 다음에 아이 생년월일, 그 다음에 현재 아이의 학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현재 아이가 다니는 유치원, 그리고 오픈하우스에서 듣고 싶은 내용인데요. 어, 이거 자세하게 쓰실 필요 없어요. 빨리 제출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을 워드에 미리 쳐놓으신 다음에 그걸 이용하시면 좀 더 좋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